MBC Everyone.
어머머, 언니, 저 여자 봐.
어? 누구? 쟤? 쟤 설마. 왜? 누군데? 아, 걔 있잖아. 고등학교 때 킹카 가지고서 나랑 한번 붙은 애.
그 언니?
어.
언니 그 뺏긴?
어.
언니,
야, 유라파, 나 갈래.
왜?
나 지금 보기 싫어. 나 그냥 갈래. 기분, 지금 놀 기분 아니야, 지금.
아이, 아, 뭐, 봐.
아, 어떡하지?
나가라. 클라라? 클라라?
응?
라라야!
어, 수정아! 수정아!
어머, 오랜만이다. 아, 기집애 하나도 안 변했네. 여전히 이쁘다.
아, 그래? 너도 여전하다. <laughs> 근데 어디 바뀐 것 같기도 하고.
그래?
<laughs>
아니야. 무슨.
딱 봐도 손댔네. 언니 수술했죠?
수술은 무슨, 얘. 시술이야, 얘. 뭐, 시술이야, 얘. 뭐, 필러 그런 거 모르니?
언니, 필러 그거 6개월만 지나면 다 꺼져가지고 완전 꽝 되던데. 언니 수술이네.
어.
몰라도 한참 모르네. 요즘엔 2년 이상 가는 필러가 있어.
2년 이상? 에이, 그럼 좋은 거 있으면 공유해야지. <laughs> 아, 그렇구나.
아니, 아무튼 여기서 만나니까 반갑네. 같이 앉을까 봐.
그러게. 어.